안녕하세요. 차정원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서울의 대광고, 고려대학교 옆에 있는 대광고에 대한 작년이죠. 그러니까 2021학년 1학기 중간고사 생명과학원을 좀 분석해서 올해 생명과학원은 또 어떻게 될 것인가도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범위가 작년에도 범위가 1단원, 2단원이었어요. 근데 올해도 범위가 1단원, 2단원이었고 사실은 작년, 재작년까지 조금 문제가 있어요. 왜 문제가 있겠어? 그렇지, 코로나 상황이 있어요. 그래서 재작년에는 말이죠. 1단원, 2단원, 3단원, 4단원, 5단원까지 있는데 마지막에 5단원은 가지도 못했어요. 코로나 상황에 막 온라인 클래스하고 막 애들 막 빠지고 막 이러느라고 진도를 아예 잘 나가지 못하는 그 조금 파행 운영이 됐었었죠. 그리고 작년에는 그래도 좀 최대한 하려고 노력을 했었습니다. 노력을 했었었는데 작년 거를 좀 분석을 한번 해봐요. 그리고 그 대광고 아시겠습니다만 조금 나이 드신 선생님하고 또 젊은 여자 선생님이 계시죠. 생명과학원에. 재작년에는 아마 제 기억에 나이 드신 분이 다 모든 고2 수업을 다 들어갔었다가 작년에는 젊으신 여자 선생님하고 이제 나이 드신 분하고 두 분이 같이 들어오셨어요. 그 시험을 내는 스타일을 제가 좀 애들이 갖고 온 시험지를 가서 좀 갖고 제가 분석을 해서 보면 나이 드신 분은 이렇게 그 말을 좀 많이 꼬시는 것이 많았던 것 같아요. 재작년에는 정말 말을 막 기가 막히게 막 꼬고 막 그랬는데 작년에는 그렇게 말장난하는 것보다는 이게 전반적으로 차근차근 차근 물어보는 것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작년에 이제 객관식 23문제, 서술형 7문제였는데 뭐 그렇게 막 어렵게 막 꼬고 뭐 주관식, 객관식으로 막 애들을 막 다그치고 그런 문제는 별로 없었다는 거예요. 그런 문제가 결국 없이 문제가 그래도 좀 깔끔했어요. 깔끔하게 이렇게 좀 나왔습니다. 작년에 그렇게 깔끔하게 나오니까 무슨 문제가 벌어졌냐면 1학기 중간고사가 생명과학원은 1학기 중간고사가 성적을 높은 점수를 따기 가장 좋은 곳이에요. 왜냐하면 1, 2단원이 전체 5단원 중에서 가장 그래도 쉬운 단원이에요. 물론 2단원의 내용이 어마무시하게 많은데 그 2단원의 내용을 요즘 그 수능에는 잘 내지를 않는 편입니다. 그래서 재작년에 그 나이 드신 분이 낼 때는 2단원을 굉장히 어려운 것들을 냈었어요. 냈었었는데 작년에 그 젊으신 분이 들어오면서 2단원의 그런 것들이 많은 형태, 수능 형태로 많이 쳐지면서 그 2단원의 소화호흡 순환 배설의 어려운 부분들이 좀 많이 감소가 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작년에 100점이 1컷이었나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게 1등급이 이제 4%니까 아무래도 그 인원수를 자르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100점을 맞은 인원수가 이미 1%, 이미 4%를 넘어버려 갖고 100점이 아니면 1등급이 안 되는 이런 경우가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쉬우면 쉬울수록 어떻게 돼요? 절대 실수하면 안 돼요. 문제를 또 보고 또 보고 엄청나게 다시 보셔야 되겠습니다. 알겠죠? 여러분 어려워서 틀리면 이해가 되는데 와, 쉬운 거를 실수해서 틀리면 그거만큼 열받는 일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실수하지 않도록 정말 반복을 하셔야 되겠어요. 그리고 주관식보다 이제 객관식에서 더 큰일이 일어났어요. 왜냐하면 주관식은 부분 점수라도 있죠. 선생님 이거 좀 어떻게 이렇게 안 돼요? 막 이렇게 하고 얘기를 해갖고 어떻게 선생님 쟤는 됐대는데 왜 저는 안 돼요? 막 이렇게 따져갖고 어떻게 부분 점수라도 어떻게 1점이라도 얻어낼 수가 있는데 객관식은 그런 게 없죠. 얄짤 없습니다. 지금 아까 객관식이 23점, 23문제 75점이라고 그랬는데 한 문제당 3.1점부터 3.4점까지 0.1점씩 계속 차이가 나기 때문에 객관식 하나 틀리면 3점이 그냥 날아가는 거예요. 작년에 주관식 1번이 배점이 1점이었어요. 주관식 1번이. 그리고 주관식 2번, 3번이 3점이었고 주관식 4번이 2점이었고 5번, 6번이 이제 뭐 6점이었는데 하여튼 주관식보다 객관식을 틀리지 않도록 그 심혈을 굉장히 많이 기울이셔야 됩니다. 알겠죠? 객관식을 먼저 좀 분석해 보면 1단원, 2단원이 전체 범위라고 말씀드렸어요. 1단원이 9문제가 나왔습니다. 1번부터 8번까지, 그리고 9번은 2단원이었고 10번 1단원. 그래서 1번부터 8번 하고 10번 해서 9문제가 1단원이었는데 1단원은 아무리 어렵게 내려고 해도 어렵게 내기가 좀 어려워요, 실제로. 그리고 또 무리한 문제를 냈을 때 또 우리 또 대광고 학생들 또 가만히 안 있고 또 그러니까 좀 정확하게 잘 내는 편이에요. 2단원에서 이제 애들이 좀 몇 문제를 어려워했었습니다. 어려워했었고. 그래서 6, 9, 6, 9가 1단원이잖아요. 6번만 1단원입니다. 6번만 1단원이고 9, 18, 20, 19, 23이 다 2단원이어서 여기를 조금 애들이 어려워했었습니다. 어려워했었다기보다는 좀 헷갈려하고 주어진 거에 대한 그 좀 어려움이 있었죠. 예를 들면 6번이 무슨 문제가 나오냐면 소고기하고, 그러니까 냉동육 소고기를 줬어요. 예. 소고기 그림하고 살아있는 개구리에 대한 얘기래. 그러면, 아이고, 아이고. 그러면 출제자가 살아있는 개구리라고 얘기하고 냉동 소고기를 보여줬으면 냉동 소고기를 이루고 있는 세포가 죽었다고 생각을 하고 내신 거예요. 근데 이제 그거를 학생들이 야, 이거 소고기, 소는 죽었지만 소고기를 이루고 있는 세포는 아직 살아있을 수 있지 않냐. 물질 대사가 여기서 조금이라도 일어날 수 있지 않냐라고 이제 고민을 한 거죠. 고민을 해서 여기서 이제 좀 어려워했어요. 근데 하지만 고민을 해서 시간만 갔지 학생들이 그래도 대부분 죽었다고 생각을 해서 큰 문제는 없었는데 학생들이 이제 그런 질문을 많이 했다는 겁니다. 끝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9번인데요. 9번은 간에서 일어나는 물질 대사에 대한 얘기를 했어요. 근데 간에서 알코올을 분해해서 이산화탄소와 물까지 분해되는 그런 그 과정을 나서 애들이 알코올이 이산화탄소랑 물이 되냐, 이건 뭐 호흡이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애들이 거기서 또 좀 고민을 했어요. 요 알코올이 물과 이산화탄소까지 분해되는 것이 제가 알기로는 교과서에 정확하게 나와 있는 것 같진 않은데 이제 거기서 알코올을 그렇게 한다는 것이 주어져 있었었죠. 그래서 알코올이 물과 이산화탄소가 분해되는 게 이화작용이냐고 물어봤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너무 자세하게 물어보진 않고 그것이 이화작용이냐 뭐 이렇게 물어봤죠. 그 다음에 18번이 뭐냐면 18번, 19번이 뭐냐면 이렇게 심장에서 나와서 피가 폐로 돌고 간으로 가서 소장으로 가고 콩팥으로 가고 뭐 이런 그 전체적인 그림 하나를 놓고 18번, 19번을 같이 물어봤습니다. 18번, 19번을 같이 물어봤는데 학생들이 여기서 조금 어디 그 콩팥으로 들어가는 곳에 요소가 많은지, 콩팥에서 나오는 곳에 요소가 많은지, 간으로 들어가는 곳에 암모니아가 많은지, 간에서 나오는 데가 암모니아가 많은지, 폐로 들어가는 데 산소가 많은지 이산화탄소가 많은지, 그리고 동맥혈, 정맥혈, 그리고 동맥, 정맥 이런 그 이름에 대한 헷갈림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어서 여기서 좀 헷갈려서 실수로 틀린 애들이 좀 있었다는 거예요. 23번은요. 그 섭취량에 대한 계산 문제가 있었어요. 그래서 탄수화물을 몇 그램 먹었는지, 단백질을 몇 그램 먹었는지, 지방을 몇 그램 먹었는지 알아서 탄수화물하고 단백질은 그램당 4kcal, 지방 그램당 9kcal 구해서 그걸 계산하는 문제였는데 계산을 애들이 몇 번씩 해봤다고 그러더라고. 왜? 틀릴까봐. 틀릴까봐 몇 번씩 계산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문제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럼 이제 주관식으로 좀 넘어갈게요. 아이구야. 주관식은 1단원은 두 문제 있었어요. 1단원 두 문제 있고, 1번하고 2번이 이제 1단원이었고 2단원이 5문제가 있었어요. 요 중에서 애들이 의외로 조금 어려워했던 게 뭐냐면 요거 3번의 ATP 구조에 대해서 A가 뭔지, 아데닌이라는 거예요. 거기 있는 당이 뭔지, 리보스라는 당이에요. 그리고 당과 그 아데닌을 합쳐서 이걸 뭐라고 그러는지 아데노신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물어봤어요. 그래서 애들이 와우, 그 글을 못 쓴 애는 그냥 아예 틀렸죠. 어쩔 수가 없었어요. 예, 그래서 거기서 애들이 좀 많이 어려워했습니다. 기억이 안 나는 거야. ATP는 아는데 ATP 구조에 대해서 잘 몰라서 고민을 좀 했었고요. 그 다음에 그 서술형 6번에 대사량, 기초대사량, 활동대사량, 그리고 소화할 때 들어오는 그 소화에 소비되는 그 대사량, 기타 대사량이라고도 하죠. 그 세 가지 대사량을 가지고 일일 대사량을 계산하는 문제가 있었는데 이 계산하는 문제도 틀릴까 봐 애들이 몇 번씩 계산했다고 하죠. 예. 그래서 요런 거, 그리고 그 대사증후군 4가지를 써봐라 뭐 이렇게 나왔는데 뭐 이런 것들은 애들 웬만큼 다 맞추고 웬만큼 그것들 좀 맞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100점 만점이 1컷이었기 때문에 요번 중간고사에도 반드시 실수하지 않도록 시험 그날까지 엄청나게 많이 반복을 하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알겠죠? 그리고 기말고사는 내용이 정말 많고, 그리고 또 특히나 앞부분에 전도 전달 근육은 계산하는 문제가 있어서 처음 하는 학생은 되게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잘 준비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알겠죠? 네, 이제 요렇게 해서 대광고를 한번 분석해 봤습니다. 여러분 수고했습니다.